6번보다. 일단 식 이렇게 나왔는데 이거 A로 치환해서 여기까지는 했지?
네.
여기까지는 할 수 있지? 그럼 얘 그래프 그림이 이렇게 생겼거든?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x가 마이너스 2분의 1일 때 a가 몇이 나오냐면 0 나와, 0. 여기 아무것도 없잖아, 그지? 그러니까 x가 마이너스 2분의 1일 때 a는 0 나오거든? 근데 여긴 지금 x 범위가 없어. 그러니까 이거 다 되는 거거든. 이거 다 되는 거니까 a는 0보다 큰 쪽이 다 됩니다 해서 이렇게 쓴 거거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원래식으로 다시 돌아가면 여기 a, a 써가지고 이렇게 식 적었다. 그 다음 마이너스 3 묶어갖고 완전 제곱식까지 다 만들었어. 자, 그럼 얘 그래프는 이제 위로 볼록한 이런 이차함수고 여기가 a는 1이거든. 근데 아까 a 범위가 0보다 큰 쪽이라고 그랬잖아. 그럼 0은 얘보다 왼쪽에 있었을 거고, 그래서 이쪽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건데 최대값이 4라고 줬거든요. 그럼 보니까 여기가 최대네, 그지? 그래서 a가 1일 때 최대값 k 플러스 3을 갖는다 해서 k 플러스 3이 4입니다 해서 k는 쉽게 나와. 여기까지만 물어봤으면 뭐 그렇게까지 어려운 게 아닌데 지금 뭘 물어봤냐면 x가 몇일 때 최대값 4가 되는지 찾으래. 지금 여기는 내가 a가 1일 때 최대값 4 나온다는 표현을 했는데 a가 1 되려면 x가 몇인지를 찾아야 되거든? 그럼 그거는 다시 이 식으로 돌아가야 돼. 그럼 a가 1일 때 x값을 찾아줘야 돼요. 그럼 뭐 여기에서 a 대신에 1 넣고 풀어도 되고요. 그냥 이거 는 1 해서 풀어도 됩니다. 그럼 그 그래프를 이제 그래프상에서 1 되는 걸 지금 내가 찾아보니까 여기가 1 될 때 있잖아. a가 1 될 때. 보니까 여기 0 넣으면 1이 되네, 그냥. 그치? 0 넣으면 1이 돼서 0으로 표시 하나 해놨고, 근데 이 반대쪽도 하나 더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럼 이 간격이 2분의 1이니까 이쪽 간격도 2분의 1이어야 돼서 여기는 마이너스 1이에요. 마이너스 1. 그래서 여기다 실제로 마이너스 1 넣으면 1 나옵니다. 오케이? 그래서 아, x가 마이너스 1이거나 x가 0일 때 이 두 값일 때 a는 1이 나오고 그때 y 값은 4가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푸는 거거든. 근데 이제 문제에서 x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x는 음수라고 했으니까 얘를 a로 만드셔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이고 k는 1 해가지고 0이 나옵니다. 좀 어려웠네.
네.
쌤, 이거 다 할 수 있나요? 시간 안에?
못할 것 같은데?
뒤에 내기가 너무 어려워 보이는데.
뒤에 건 너희가 다시 시도해. 자, 19번 x가 0보다 크고 y가 0보다 크거나 같다. x 플러스 y는 4다. 자, 그럴 때 x제곱 플러스 xy 플러스 y제곱의 최대값 최소값 구하라고 했어. 자, 이렇게 문자가 두 개인데 주어진 식이 하나 있네. 그럼 이 식을 잘 사용하면 여기 있는 식을 다 한 문자로 표현할 수 있거든. 어떻게 하면 가능할까?
치안.
치환 아니고.
왜요?
어?
왜요? 아, 아니에요. 알 것 같아요, 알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돼? 얘를 이렇게 y는 혹은 x는으로 쓰면 돼.
X.
그런 다음에 얘를 여기다 이제 대입하는 거지. 그럼 y를 x로 표현하니까 x만 있는 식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 오케이? 그래서 이제 이 식이 이렇게 바뀌어요. x제곱 x 4 빼기 x 4 빼기 x의 제곱 뭐 이렇게 된다? 그러면 이제 x만 있는 2차식이 나왔어. 다 전개하면 2차항은 몇이지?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제곱 해서
X제곱.
그냥 x제곱. 그 다음 1차항은 여기 4x 여기 마이너스 8x 그러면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상수항은 여기서 16 하나 나오겠다. 그럼 이 식의 최대 최소 찾으라고 했으니까 얘를 또 완전 제곱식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중요한 게 하나 있어. 뭐가 중요하냐면 지금 여기 xy 범위 있잖아. 우리 최대 최소를 다 구하려면 항상 x값의 범위가 있어야지 최대 최소가 다 나오거든? 얘 지금 질문한 게 최대값 최소값 둘 다 물어봤지. 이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풀면 최소값만 나와. 최대값은 안 나오거든? 이거 완전 제곱식 만들면 이렇게 되거든요. 플러스 4를 여기다 넣어서 완전 제곱식 만들면 이렇게 돼서 12 남아. 그럼 얘 그래프 이렇게 생겨갖고 여기가 x가 2일 때 최소값 12를 갖습니다. 이것만 이제 나오지 최대값은 구할 수가 없어. 그럼 범위가 있다는 건데 그 범위는 어디서 찾냐? 여기서 찾습니다. 자, 보면은 y값이 0보다 커야 된다며. 그러면 이 값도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x는 몇보다 작을 수밖에 없니? 4보다 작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x도 0보다 크거나 같다고 했으니까 0보다 크거나 같겠죠. 그래서 이 범위 찾는 게 문제네요. 여기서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자, x, y가 둘 다 양수래. 근데 더해서 4야. 그럼 둘 다 4를 넘어갈 수가 없지 않아? 하나가 5면 하나 마이너스 1인데 말이 안 되잖아, 그치? 그래서 두 문자 다 0하고 4 사이 값만 가능해요. 그래서 이 범위를 찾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서. 그래서 이 범위 안에서 이 이차함수의 최대 최소 찾는 거야. 그럼 여기 꼭지점 표현해 놨고, 그럼 이제 0하고 4를 표시를 해 놔야 돼요. 그러면은 0하고 4 둘 다 왼쪽으로 두 칸, 오른쪽으로 두 칸 아니니? 그래서 여기 이제 높이가 아마 같을 거야, 이렇게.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래프만 보는 거고, 그럼 최소값은 여기가 최소값이 맞고요. 최대값은 0을 넣든 4를 넣든 똑같은 값이 나올 거예요. 그럼 0 넣든 4 넣든 몇 나올까? 16 나오겠다, 그치? 그래서 이 두 개가 답이 되겠네요. 더해주시면 되겠습니다.
28.
얘들아, 21, 22 풀었어? 거기 먼저 풀어. 이거 내 문제 다음 시간에 풀어줄게. 어차피 오늘 다 못 풀 것 같다.
좋아요, 좋아요.